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삼십육 장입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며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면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아멘. 오늘 말씀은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부터 이십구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자, 이십사 절에 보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 아니, 예수님께서 그렇게 고난을 당하셨는데 예수님께서 고난 당하신 게 뭔가 부족해서 남은 고난이 있느냐? 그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고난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가 다 용서받았는데 이제 교회가, 이 땅에 있는 교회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고난받을 것을 예수님께서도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때가 이르리니 말세에 내 이름으로 너희를 핍박하리라. 그래서 교회는, 교회는 이 세상 권세 잡은 자들에게 세상 끝날까지 고통을 당할 수밖에 없는 그런 처지임을 말씀하셨고, 그래서 예수님 이름으로 받게 될 고난을 말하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는 말 속에 들어 있습니다. 몸된 교회는, 예수님의 몸된 교회는 사탄의 공격을 계속, 그러니까 사탄의 공격 대상인 것이죠. 계속 공격을 받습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 해를 입은 여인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고통받는 대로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그를 피난시키시고 고난으로부터 보호하신다라는 그것이 성경에서 계속 반복되고 있습니다. 아니, 그러면 하나님께서 교회를 보호하시고 피난시키신다고 그랬는데 우리가 역사적으로 보면 로마에서 많은 사람들이 순교했지 않느냐. 그 순교한 것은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없었다는 것이냐. 근데 그것도 우리가 돌아보면 환난이 없다는 뜻이 아니라 어, 그 겟세마네 동산 전후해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그 말씀을 하십니다. 그런 사탄이 너를 밀 까부르듯이 하려고 계속 그렇게 요청하는데 내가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위하여 기도하였노라. 이게 나옵니다. 이게 하나님의 보호하심입니다. 믿음이 떨어지지 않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을 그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고 이 사, 이 땅의 생명이 다하는 동안까지 그 믿음으로 실족하거나 무너지지 않고 그 믿음을 끝까지 지켜서 구원받은 백성이 구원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도와주시는 것이죠. 그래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은 그 구원을 잃지 않는다라는 교리가 나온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었다가 사탄이 공격하면 또 하나님을 믿음에서, 하나님을 믿음에서 떠나가고 그랬다가 또 다시 돌아왔다가 갔다가 이렇게 된다면 하나님의 지키고 보호하시는 은혜가 부족하다는 것밖에 되지 않습니다. 예, 하나님께서 은혜가, 하나님의 은혜가 부족하다라는 얘기를 하게 되면 전등도 거부를 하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는 완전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신 그 속죄의 은혜도 완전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는 것은 예수님의 복음으로 인하여 받게 될 고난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 고난이 닥쳐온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완전한 손길로 완전한 은혜로 보호하여 주시고 피난시켜 주신다는 것이죠. 환난이 없다는 것이 아니라 그 환난 가운데도 뚫고 나갈 수 있는 위로와 용기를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끝까지 거할 수 있도록. 물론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요. 아무것도 안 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지만 파도를 헤치고 나아가면 새 육지가 보이는 것입니다. 파도를 헤치고 나아가기 위해서 용기와 위로가 필요한 것이고, 그것을 주시고 그것으로 뚫고 지나가도록 힘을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다는 것이죠.
이십오 절에 보면 이렇게 우리가 고난을 받고 이렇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또 다른 번역 성경에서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남김없이 전파하게 하려 함이니라. 남김없이 전파를 하든지 말씀을 이루려 한다는 말씀을 볼 때에 우리는 예수님의 생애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연약한 육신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이 지방 저 지방을 다니고 저 북쪽에는 두로와 시돈, 저 아래쪽으로는 또 이렇게 예루살렘 아래쪽까지 다니시면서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시고 많은 백성을 불쌍히 여기시고 그렇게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말씀을 끝까지 전파하시기 위해서 애쓰셨고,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고 그 말씀을 인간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그 일을 완전하게 이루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따라 말씀을 전파하는 것 또한 예수님의 발자취를 따라, 그리고 많은 믿음의 선배들을 따라 그렇게 그 본을 보이신 대로 따라가는 것이죠. 이십칠 절에 보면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그랬습니다. 이방인 가운데 풍성한, 원래는 이 말씀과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그 유대인들 안에서만 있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속죄의 능력은 모든 인류를 위한 것인데 그 복음이 처음에는 처음에는 유대인에게 전파되었지만 유대인들은 자기네들의 선민 사상으로 똘똘 뭉치는 바람에 진짜 복음을 거부하는 그 거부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래서 너희들이 거부한다면 그러면 바로 모든 이방 나라에도 전파될 것이다 해가지고 사도 바울은 이방으로 복음을 전파하고 나선 것이죠. 그랬는데 그 이방인들이 복음을 듣고 돌아왔습니다. 마치 마치 유대인들 가운데서 거룩하고 경건하다고 착각하고 있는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이런 사람들이 하고 있을 때에 세리와 창녀들이 먼저 와서 회개하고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던 것처럼, 먼저 된 자가 나중되었던 것처럼 이제 유대인들이 어 하고 있는 동안 이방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오는 바람에 또 먼저 된 자가 나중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났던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이방인 가운데 하나님의 복음의 영광이 풍성하게 나타난 것을 우리는 사도행전을 통해서 볼 수 있었습니다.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복음이 이전에는 이 죄로 인하여 가리워졌던 그 마음들에는 감추어진 비밀처럼 그렇게 여겨졌지만 하나님께서 택하신 백성들의 눈을 열어주셔서 아, 여기에 생명의 진리가 있구나라고 깨닫게 되면 그것이 바로 영광의 소망을 주고 하나님 나라에 대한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게 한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이 믿음을 가지고 그야말로 어, 힘들고 어려운 핍박 가운데서도 죽음에 이르는 고통 가운데서도 그 믿음을 잃지 않고 소망을 잃지 않고 그렇게 살아갔던 것이죠. 이십팔 절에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그래서 이 복음을 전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앞에서도 나왔듯이 말씀을 전파했을 때 말씀을 깨닫게 하시는 성령님의 역사로 말미암아 깨닫게 되고, 깨달으면 우리 삶에서 열매를 맺게 되고, 이것이 이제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있기를 바라고 복음을 전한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사도 바울이 내가 그냥 뚝딱뚝딱 하는 것이 아니라 내 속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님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일을 하고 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오직 나의 힘으로 되는 것이 아니고 내 속에 계신 성령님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 일을 한다. 나의 교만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영광이고 하나님께서 시키시고 하나님께서 능력 주시는 것을 받아서 이 복음을 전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하나님의 아들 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그리고 예수님의 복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시고 이 교회를 위해서 지금 사도 바울은 온 힘을 다하여 이, 이 일들을, 복음의 일들을 하고 있고, 여기에 본을 받아서 교회의 구성원 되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구성하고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도 말씀을 이루고 남김없이 전파하기 위해서 애를 써야 될 것이고, 또한 이 풍성한 하늘의 소망, 그것을 전하기 위해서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세상으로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무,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고, 내가 세상 속에 나가서 전파하지 않으면 내 속에 성령님이 도우시는지 인도하시는지 그것도 전혀 모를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세상 속으로 나아가서 복음을 전파하게 된다면 성령님의 도우심도 맛보게 될 것이고 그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도 우리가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믿음의 선배들 그리고 예수님의 본을 받아서 복음의 능력을 체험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에게 귀한 복음을 주시고 또한 저희들이 이 땅에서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직은 은혜가 넘치는 시대 가운데 있사오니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사 저희들이 이 땅에서 복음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또 전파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